네, 안녕하세요. 때부자입니다. 미국 주택시장은 9개월 연속 매매 건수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료는 이제 블룸버그에서 나오는 빅데이터 자료를 활용했고요. 원래라면 2020년쯤에 이렇게 하락장이 이제 펼쳐지죠. 기존 주택의 매매 건수가 감소하고 있는데, 이때 이제 미국에서도 엄청난 그 양적 완화를 시켰어요. 예, 돈을 쏟아 부었다는 얘기죠. 그럼으로써 이제 부동산 시세가 유지하다가 요게 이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빠지는, 이제 우리나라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비슷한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BA 주택 융자 신청자 수를 보면 MBA는 이제 모기지 관련해 갖고 대출을 받은 내용인데, 요게 이제 30년 동안 그 모기지 금리가 요렇게 오른 반면에 금리가 오르니까 사람들이 대출받기 어려워하죠. 그래서 요렇게 대출을 신청하는 수가 줄었다는 얘기죠. 주택을 매매하는 수요가 줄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다르게 이제 고정금리 위주로 주택담보대출을 일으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점에서 12%, 13% 막 요런 고점에서 대출을 일으키게 되면은 요게 20년, 30년 갚아야 돼요. 미국에서는 그런 타이밍에서는 주택을 매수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주택의 매매 건수도 감소하고 있어요. 그리고 캐나다 사정도 좀 비슷해요. 이제 미국과 가장 인접한 국가로 이제 캐나다 지표를 보게 되면 캐나다도 마찬가지로 이제 2020년 이제 코로나 때 양적 완화 때문에 주택가격 지수가 올랐어요. 하지만 이렇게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떨어지는 이제 미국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서 주택가격 지수가 떨어지는 이제 같은 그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주택의 가격이 떨어지는 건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정말 큰 대형 악재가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전세보증금 260조. 예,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감히 상상이 안 되는 금액인데, 최근에 이제 빌라왕들의 사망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어요. 이제 빌라왕들이 서울로 따지면 각 구마다 한 명씩 있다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많은 빌라왕이 있고, 요거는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보증보험인 허그의 이제 취약점을 이용해 갖고 전세자금 대출로 이제 수익을 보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합법을 가장한 불법이죠. 요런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요것뿐만 아니라 이제 2020년에 이제 주택을 매입하고 갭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0년부터 슬슬 전세 보증보험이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21년 4월부터는 이제 요게 다단계로 폭탄이 돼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지역별로 전세 가격도 지금 현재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건 전국적인 현상이고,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것보다 전세 가격이 떨어지는 건 우리나라가 훨씬 무서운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매매 가격을 이렇게 밑받침하고 있는 게 바로 전세 가격인데, 이 전세가 무너진다. 전세가 무너지면 집안의 기둥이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무너진다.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많은 매물이 경매로 나오고 그로 인해서 시장은 많이 혼돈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동산 경기 침체 바로미터 미분양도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추세를 볼 수가 있죠. 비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분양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수도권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준공후 미분양, 그러니까 요거는 악성 미분양인데 악성 미분양은 아직 늘어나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기존의 미분양이 늘어나면 악성 미분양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추세가 될 것 같아요. 더불어서 지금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 바로 경매 건수가 대폭 늘어나고 있죠. 2022년 10월부터 이제 경매 건수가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올해 2023년부터는 더욱 더 많은 경매 건수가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낙찰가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집값의 시세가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현 시세대로 이제 낙찰을 받는 수요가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지면 낙찰가율도 떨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낙찰률도 떨어지고 있어요. 1회나 2회 유찰 후에 낙찰을 받는 게 이제 거의 트렌드화가 되고 가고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부동산 트렌드나 흐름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어요. 올라가는 것도 몇 년에 걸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2년 동안 드라마틱하게 오르고 빠지는 것도 지금 6개월 만에 2년치가 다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계속 눈여겨보면서 그 타이밍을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결론 내겠습니다. 경제 바로미터, 미국의 주택시장도 현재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그리고 뭐 호주 전부 다 주택시장이 어려운 상황이죠. 그리고 중국발 헝다 사태가 이제 중국에서 가장 큰 부동산 기업인데 이게 이제 부도 처리를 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헝다가 가진 수많은 이제 하청업체, 기존에 분양을 받은 사람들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금액이 물려있기 때문에 헝다가 만약 파산한다 그러면 중국 경제가 휘청할 수 있고, 중국 경제가 휘청하면 전 세계 경제가 이제 또 다른 카오스 상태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정부도 역시 헝다를 함부로 파산시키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중국 지방에서도 이제 재정이 빵빵한 데는 이제 헝다가 못 올린 건물을 이제 추가로 올린다든지 아니면 대출을 일으켜 준다든지 해서 어떻게든 무마를 시키고 있는데, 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낮은 곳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시간 문제지 언젠가는 터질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정말 위험한 게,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전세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이제 아프리카 쪽에도 한 국가는 전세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처럼 이제 투자, 투기에 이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다른 맥락이라고 볼 수 있고, 아파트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전제하에 전세 시스템이 계속 유지가 됐었는데, 이 전세 시스템도 빌라왕 사태부터 시작해갖고 현재 하락장에 260조에 이르는 이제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시기가 돌아옴에 따라 아마 문제가 많이 두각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때 우리는 자본주의의 근간, 경매 시스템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본주의가 돌아갈 수 있는 원리는 은행이 개인에게 돈을 빌려줄 구실이 없어요. 우리가 이제 만약에 직장을 다니지 않고 아니면 부동산을 소유하지 않은 상황에서 신용대출을 일으킨다. 그러면 정말 돈을 거의 빌리기가 힘들어요. 몇백만 원도 빌리기 힘든데, 반면에 담보가치가 있는 아파트 같은 물건을 담보로 잡고 대출을 하게 될 때는 LTV가 70%다. 그러면 1억짜리 집이라면 이제 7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죠. 요게 이제 은행에서 이제 개인을 믿는 게 아니라 그 담보물을 믿고 대출을 해주기 때문인데, 이거를 만약에 은행에서 회수를 못한다. 그러면 바로 경매를 넣어버려서 이 채권을 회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돈을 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본주의의 근간이 경매 시스템은 절대 없어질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부동산 하락기, 하락장에서는 더욱더 경매가 빛을 발휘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트렌드인데 부자들은 예금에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 4%를 많이 좀 보고 있습니다. 수도권 같은 경우에. 근데 현재 예금 금리가 5%, 6%대 상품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굳이 이렇게 힘들게 상가를 사서 임차인과 입씨름을 해가면서, 그리고 주위 상권이 바뀌어가는 걸 신경 써가면서 이렇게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수익형 상품이 이제 예금으로 많이 대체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부자들은 예금에 눈독 들이면 언제든지 경매를 할 수 있게 경매를 곁눈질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예금은 언제든지 내가 인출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이자, 그까짓 거 포기하면 되죠. 그리고 여차 좋은 물건이 나오면 경매로 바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좋은 매물이 나오는 거를 계속 곁눈질하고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제 전 세계 주택시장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전세 시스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앞으로는 이렇게 경제 사정이나 이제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는 컨텐츠를 꾸준히 연구해서 한번 같이 공유해 볼 예정이고요. 임장 컨텐츠부터 이제 부동산 경매 매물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한 임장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컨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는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